내 맘속에 나의 계획 가득하지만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.
아무것도 없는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 광활한 유대광야.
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높이기 원해요. 주의 크신 뜻을 기대하며 주님의 길로 나갑니다.
정말 좋아요. 경치 진짜 좋아요. 좋겠죠? <laughs> 수고한 보람 있겠죠. 아침을 다 먹고 왔는데.
내 맘속에 나의 꿈이 가득하지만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.
죽을 것 같은데요?
내 맘속에 나의 계획
야, 이거 언제 이런 걸 해봐. 재밌지.
네, 올라가면 멋있을 것 같아서.
이거 돈 들여서. 그쵸? 안 그러겠어요, 선생님? 야, 이거 언제 이런 걸 해봐.
우와.
야. 위만 보면 돼, 위만.
안 돼.
제가 방송에 네 엉덩이만 나온다? 빠르게 돌리기도.
목사님 먼저 올라가세요.
할만해? 광야. 어떻게 할만해? 광야.
저 괜찮아요.
좋아요?
아, 좋습니다.
40년 동안.
40년이요.
안녕하세요. 아, 무서워. 멋있지만 살 수 없는 곳.
굽이굽이 깎아내린 듯한 높고 험한 골짜기와 수많은 산들, 그리고 거칠은 언덕. 이런 광야를 주님이 오실 수 있는 대로로 만들라는 것입니다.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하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주님 오실 시를 예비하는 사람들입니다.